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충남 태안 안면도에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안면도 중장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토지의 총 면적은 이백삼십일 평이며 지목은 잡종지입니다. 잡종지에는 농지 전용 부담금과 개발이익 환수금을 납부하지 않아도 되는 토지이며 또한 외지인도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그리고 본 매매 물건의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이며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. 바닥 면적의 이십 퍼센트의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. 본 매매 물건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을 버스길에서 진입하는 진입도로가 인입되어 있는 토지입니다. 지금 보시는 토지는 본 매매 물건의 모양입니다. 본 매매 물건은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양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버스길을 통하여 진입하는 진입로가 인입되어 있는 토지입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 매매 물건의 인근의 편익시설입니다. 본 매매 물건 동측에는 천수만 바다가 있으며 또한 동측에 대야도 해상낚시공원과 나암도 해상낚시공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서쪽에는 칠십칠 번 국도와 꽃지 해수욕장이 있습니다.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. 본 매매 물건의 지도입니다. 본 매매 물건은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내포항, 즉 나암도 해상낚시공원과 대야도 해상낚시공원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. 그리고 칠십칠 번 국도는 서측에 있으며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으며 칠십칠 번 국도에서 좀 떨어진 곳에 꽃지 해수욕장이 있습니다. 그러면 본 매매 물건에서 각 시설들의 거리를 살펴보시겠습니다. 본 매매 물건에서 내포항, 나암도 해상공원까지는 일 점 칠 킬로미터, 대야도 해상공원까지는 이 점 이 킬로미터, 그리고 칠십칠 번 국도와는 이 점 육 킬로미터, 그리고 꽃지 해수욕장까지는 오 점 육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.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.
세월 속 흐르는 구름 따라서 나 여기 찾아왔네 길동무하러. 끝없이 추구하는 우리 꿈속에 말없이 흘러가는 세월이 있어. 인생의 무상함을 지워버리지. 인생은 나에게 슬픔을 주고 인생은 나에게 기쁨도 주며 희노애락 세월 속에 나 여기 있네. 해야 뜬 구름아 사랑을 주는 단비를 듬뿍 담아 내게 뿌리렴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세월은 가고 인생길 방랑 속에 나 여기 있네. 세월이 주는 의미 새겨보면서 나 여기 찾아왔네 길동무하러. 버릇없이 흘러버린 지난 날들은 이상과 신화 속에 지닌 꿈 있어. 인생의 무상함을 지워버리지. 인생은 나에게 번민을 주고 인생은 나에게 위안도 주며 희노애락 세월 속에 나 여기 있네. 해야 뜬 구름아 사랑을 주는 단비를 듬뿍 담아 내게 뿌리렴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세월은 가고 인생길 방랑 속에 나 여기 있네. 인생길 방랑 속에 나 여기 있네. 인생길 방랑 속에 나 여기 있네.